안녕하세요. 니들펠터 히소입니다. 그동안 제가 니들펠트 인형을 만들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희소님, 고양이 눈 어떻게 만드셨어요? 였는데요. 사실 눈을 만드는 데는 굉장히 다양한 재료들과 방법들이 있어요. 오늘은 니들펠트 초보자분들이 가장 쉽고 간단하게 비싼 재료 및 도구, 포토샵 같은 프로그램 없이도 고양이 눈을 만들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하얀 종이에 팁이 얇은 네임펜과 템플릿자를 준비해주세요. 이 템플릿자는 화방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어요. 동그란 템플릿은 고양이 눈의 테두리, 그리고 타원형의 템플릿은 고양이 눈의 동공을 표현해 줄 거예요. 저는 지름 12mm의 안구를 만들기 위해 지름 10mm의 원을 그려주고 그 안에 작게 고양이의 검은색 동공을 그려줄 거예요. 짠! 잊지 말고 기억하세요. 12mm의 안구는 10mm의 그림으로, 그리고 검정색 동공은 작게. 그 이유는 나중에 설명드릴 거예요. 자, 이제 완성된 고양이 눈알 그림에 색연필로 원하는 색깔을 채색해주세요. 물론 이 과정들 없이 포토샵이나 그림판 등의 프로그램을 사용할 줄 아시면 고양이 눈을 직접 만들어서 출력해도 돼요. 출력한 고양이 눈에 색연필로 다시 채색해서 원하는 색상을 좀 더 쉽게 표현해도 좋습니다.
자, 이제 완성된 요 고양이 눈알 그림에 흰 본드를 조금만 발라줘서 요 유리 눈알을 붙여주면 고양이 눈 완성입니다. 이때 유리 눈알을 꼭 눌려서 본드와 유리 눈알 사이에 기포가 생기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자, 이제 이 상태로 고양이 눈알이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면은 고양이 눈 완성입니다. 완전 쉽죠? 여기서 히소의 팁! 자, 방구로 되어 있는 유리안구는 굴절률이 커요. 그래서 요 밑그림을 유리안구보다 2mm 작게, 그리고 동공은 유리눈을 얹으면은 이렇게 2배 정도 확대가 되기 때문에 꼭 작은 사이즈로 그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사용하는 색연필이나 채색 도구의 종류에 따라 우리는 흰 본드를 사용했지만 다른 본드도 사용하셔도 돼요. 하지만 사용하시는 채색 도구와 본드가 붙였을 때 색상이 더 바래지거나 짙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시는 채색 도구와 본드의 상성을 미리 확인하고 변하는 정도에 맞추어 채색할 때 색상을 좀 더 진하게 만드시거나 연하게 표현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완성된 고양이 눈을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뒤쪽에 이 핀대를 붙여줘서 고양이 눈을 잘 고정하실 수 있게 만들 거예요. 짠! 고양이 눈 완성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제작한 다른 눈알들이에요. 오늘 눈알 제작에 사용된 유리 눈알과 핀대의 구매처는 제가 따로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놨고요. 참조하셔서 여러분만의 예쁜 고양이 눈알을 만드시길 바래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니들펠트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